안녕하세요, 카민시그널입니다. 저는 오늘 포르쉐 이코넨 서울 전시를 보기 위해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에 왔습니다. 사월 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전시되는 이번 행사는 포르쉐 브랜드의 역사 속에서 각 시대를 대표하는 포르쉐 아이콘 모델들을 전시하고, 이를 통해 세대를 거듭해온 브랜드의 혁신과 헤리티지를 경험할 수 있는 뮤지엄 컨셉트 전시회입니다. 전시회 첫날 오픈 시간 전에도 많은 분들이 관람을 위해 기다리고 계셨는데요. 입구를 지나면 첫 번째 전시 테마 공간인 헤리티지관이 있는데, 입장하기 전에 모여 특별 영상 하나를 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브랜드의 창립자 페리 포르쉐의 아들이자 포르쉐 에이지 감독 이사회 의장 닥터 울프강 포르쉐가 전하는 특별 영상이었는데요. 한껏 기대감을 높인 이후 미디어 월이 열리며 전시장으로의 여행이 시작되었습니다. 들어서자마자 눈에 띈 글귀는 브랜드 창업자인 페리 포르쉐의 유명한 글귀였는데요. 포르쉐가 현재 가지고 있는 그 가치가 어디에서 시작되었는지 단번에 알 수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처음 눈에 들어온 차량은 포르쉐 삼오육 모델이었습니다. 포르쉐라는 이름이 붙은 최초의 자동차라는 의의가 있는데, 상상했던 것보다 아담하고 귀여운 디자인이라 자꾸 눈길이 가는 자동차였습니다. 반대편에는 포르쉐 최초의 일 인승 오픈 휠 모델인 칠일팔 포뮬러 투 모델이 전시되어 있었고요. 그 옆에는 포르쉐 브랜드의 상징인 구일일의 첫 번째 모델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일 세대 타르가로 전시되어 있었는데 현재 출시되고 있는 구구이 모델과 디자인적 요소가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부분이 정말 흥미로웠습니다. 옆에는 코드네임 구육사 모델이 전시되어 있었고요. 헤리티지관의 끝에는 포르쉐 오오공 스파이더 모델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포르쉐 최초로 레이싱을 위해 개발된 이 차량은 천구백오십삼 년부터 삼 년간 단 구십 대만 생산되었는데요. 제임스 딘이 탑승했던 것으로도 유명하며 낮고 유선형인 디자인이 클래식 포르쉐의 멋을 잘 보여주는 느낌이었습니다. 모터스포츠관으로 넘어가는 통로에 써있는 페리 포르쉐의 말이 다시금 포르쉐의 디엔에이는 스포츠카에 뿌리를 두었다는 것을 느끼게 해주었는데요. 새로운 전시관에서는 그동안 포르쉐가 걸어온 모터스포츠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었습니다. 가장 앞에 전시된 모델은 구공팔 공삼 스파이더였는데요. 오백사십오 킬로그램의 차량 무게에 삼백오십 마력의 힘으로 천구백칠십 년 뉘르부르크링에서 우승을 차지한 차량입니다.
무엇보다 오백사십오 킬로그램이라는 가벼운 무게가 대단하게 느껴졌습니다. 대각선 반대편에는 구일일을 기반으로 만든 race car 구삼오 칠칠 베이비 모델이 있었는데요. 칠십 년대 중반 디알엠 레이스에서 굉장한 활약을 펼친 race car였습니다. 그리고 포르쉐 구오구 모델을 기반으로 만든 구오구 다카르도 전시되어 있었는데요. 천구백팔십육 년 프랑스 파리에서 아프리카 다카르 사막까지 만 사천 킬로미터의 가장 험난한 랠리에 참가해 우승을 거둔 차량입니다. 포르쉐가 오프로드에서까지 활약을 한 부분이 놀라운 부분입니다. 이 모델은 포르쉐 구일칠 이공 핑크피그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르망에 등장할 당시 돼지를 연상시키는 파격적인 디자인과 포르쉐의 과감한 핑크 컬러 도색으로 많은 사람들을 당혹하게 하며 핑크피그라는 별칭이 생긴 이 모델은 예선전을 가장 빠르게 통과하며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포르쉐의 지티원 구십팔은 포르쉐가 르망 에프아이에이 지티 챔피언십 출전을 위해 구일일 기반으로 만든 race car로 이 차량을 통해 천구백구십팔 년 르망 이 연패를 달성하게 됩니다. 이번 전시관의 마지막은 바로 구일구 하이브리드였는데요. 이천십사 년 포르쉐가 르망 이십사 시에 다시 복귀하면서 발표한 race car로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삼 연패를 달성한 차량입니다. 이천 씨씨 브이포 가솔린 엔진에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결합해 서킷에서 강력한 성능을 발휘했습니다. 이번 전시관에서는 포르쉐에게 있어 레이스와 르망 경기가 얼마나 중요한 부분을 차지했고 그 과정에서 어떤 race car들을 만들어 왔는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테마가 있는 전시관으로 가는 통로에서는 포르쉐가 그동안 어떤 혁신을 이뤄왔는지 키워드를 통해 알 수 있었는데요. 이노베이션관에서 처음 반겨준 차량은 조금 전 살펴본 구일구 하이브리드를 공도 주행용으로 만든 구일구 스트리트였습니다. 실제 양산이 된 차량은 아니며 개발 과정에서 차량의 power pack을 관리하는데 무리가 있다는 판단하에 개발이 취소되어 concept car로 남게 되었지만 그 존재감은 굉장했습니다. 지금 살펴보는 포르쉐 구오구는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천구백팔십팔 년까지 단 이백구십이 대만 생산된 슈퍼카로 당시 포르쉐의 모든 첨단 기술이 집약된 차량입니다. 이 점 구 리터 육 기통 수평대향 엔진에 sequential twin turbo를 탑재해 최고 출력 사백오십 마력, 최고 속도는 삼백십오 킬로미터를 발휘합니다.
이천사 년에 출시된 포르쉐 카레라 지티는 포르쉐가 그동안 르망에서 포뮬러 원까지 모터스포츠로 쌓아온 기술력으로 최고의 성능을 양산차에 녹여내기 위해 탄생한 슈퍼카입니다. 총 천이백칠십 대가 생산되었으며 midship 레이아웃에 포뮬러 원 팀에 납품하려고 개발되던 브이텐 엔진을 탑재해 최고 출력 육백십이 마력, 제로백 삼 점 구 초, 최고속도 삼백삼십 킬로미터를 발휘합니다. 카레라 지티의 후속으로 이천십 년에 제네바 모터쇼에서 등장한 구일팔 스파이더는 하이브리드 슈퍼카로 만들어졌습니다. 총 구백십팔 대가 생산되었으며 엔진과 모터 합산 최고 출력 팔백팔십칠 마력, 제로백 이 점 육 초, 최고속도 삼백사십오 킬로미터를 자랑합니다. 포르쉐의 혁신을 이끄는 전기차 타이칸입니다. 타이칸 중에서도 가장 높은 등급인 터보 S는 구십삼 점 사 킬로와트아워의 배터리를 탑재하고 최고 출력 칠백육십일 마력, 최대 토크 백칠 점 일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발휘하며 제로백 이 점 팔 초를 자랑합니다. 타이칸 이후 앞으로 나올 다른 전기 모델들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더 기대가 됩니다. 포르쉐의 이노베이션을 말이죠. 포르쉐의 슈퍼카들을 한번 둘러보며 전시관을 나오니 포르쉐는 언제나 포르쉐다라는 문구가 반겨줍니다. 과거부터 현재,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에도 지금의 가치를 지켜나가겠다는 뜻이겠죠? 이렇게 오늘은 포르쉐 이코넨 서울 전시를 둘러보고 왔는데 어떠셨나요? 오는 이십이 일까지 전시가 계속되니 포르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방문하시기를 추천드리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